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어느 한쪽이 강하게 매수엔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고 팔면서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밑으로 밀렸다. 근데 이제 누적 수급을 이제 개인들이 갖고 있다라는 건 좋은 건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수급상으로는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일봉 보시면 이제 넘어갔다가 이제 여기 121선을 안 밀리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121선을 일단 강하게 이탈했기 때문에 얘는 일단 요런 식으로 이제 내려왔겠죠. 오늘 저점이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리고 요 구간이 이제 돌파한 고점이 돼요. 23,000원 정도 되는 구간인데, 요 구간 23,000원 정도 되는 요 구간이 쉽게 얘기해서 그 이탈된 전저점하고 같이 붙어있는 라인이에요. 62선하고 21선 조금 이탈하는 라인. 요 구간까지 내려오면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볼 수 있겠죠. 왜냐면 rebounding 한번 좀 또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어저께 이제 말씀드린 이제 그 하락 N장에서 이제 rebounding이 강하게 나올까 아침에 다시 빠졌다가 이쪽 라인에 또 rebounding이 강하게 나왔다가 또 빠졌어요. 그러면 일단 지워버리고 다시 텍스트를 쓰고 말씀드릴게요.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저점을 이탈하냐 안 하느냐 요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요런 N자형으로 빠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N자형으로 여기까지 23,000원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조그만 N자형이 5분 봉분 이제 또 생겨, 이게 차트상으로 보기에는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기엔 목표치가 좀 여기 두 개가 나올 것 같으니까 그냥 지지라인으로 말씀드릴게요. 23,000원 오기 전까지 요 구간이 조금 지지라인이 좀 강할 것 같아요. 24,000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슈팅이 나오면 요 구간까지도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세요. 그러면 요 하단이 이제 손절 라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24,000원, 그 다음에 23,100원 정도, 그 다음에 21,600원 정도가 이제 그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고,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손절 치고 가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니까 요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시간 베이스 거치면 이 추세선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방으로는 요 구간이 이제 저항대가 돼요. 여기 요 구간하고 요 정도 구간이 이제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만 뭐 한 100원? 50원 정도. 그다음에 28,000, 29,000원 정도가 이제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드시 이제 시가 넘어가기 전에는 내일 굳이 잡을 필요는 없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이 종목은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 넘어가면 이제 이렇게 큰 N자 가는 거죠. 이렇게 넘어가면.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고 이제 rebounding이 강하게 나와도 요 추세선을 넘어가야 됩니다. 요 추세선 이렇게 여기 고점 여기 고점 거놓으시고 rebounding 나와도 이 추세선 하단 정도 된다. 30,150원에서 시간 베이스 지나면 한 20,900원 정도, 29,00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